오직 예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심령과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중심에서 상을 받기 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든지 상 받는 것은 좋아하죠. 학생들이 학교에서 상 받는 것, 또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에서 상 받는 것, 누구든지 상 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을 받기 위하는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장차 가야 될 천국에서 하나님께로 받은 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천국 시민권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천국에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상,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의 몸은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기뻐해라 라고 사 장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도 하늘의 상을 받기를 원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우리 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위에서 부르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본인이 그랬, 그랬던 것처럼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도 상 받기 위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상 받기 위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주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있습니다. 우리 모두 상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상을 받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사도 바울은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느냐? 세상적인 모든 것을 해로 여겨버리라. 즉 뭐냐? 세상 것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세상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라. 배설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배설을 잘 못하면 탈이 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갖고 있었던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겨버렸다. 배설물로 여기는 삶을 살았다. 세상 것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알기 전에 알았던 모든 고상한 일, 자기가 갖고 있던 지위, 또 자기가 갖고 있던 부, 모든 것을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해로 여기는 삶을 살았다. 우리도 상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세상 것을 다 버려야 된다. 오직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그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해라는 성경의 원어 뜻을 보면은 헬라어에서 제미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손실, 불이익, 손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해라는 것은 손실되고 불이익이다. 또 여김은 헤게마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그렇게 인정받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육체의 모든 조건들을 다 필요 없는 걸로 여겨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모습이었는가? 오늘 본문 오 절로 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오 절로 육 절 빌립보서 삼 장 시작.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팔 일 만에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받을 뿐 아니라 그는 베냐민 지파 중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율법에 능통하는 자였다는 말씀. 그것을 자기 자신은 해로 여겨버린다. 아무 쓸데없는 걸로 여겨버린다. 왜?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옛날에 고상했던 모든 일들을 다 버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의 기쁨을 위해서 세상 것을 버리는 사도 바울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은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그러니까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었는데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면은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그 자체를 가장 귀하게 여기라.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대답합니다. 시작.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아멘. 그러니까 아주 성경이 능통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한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잃은 자는 살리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꿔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구원받는 길인데 세상 많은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스스로 지키려고 한다. 그런데 필요 없다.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러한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쉽게 표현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았다. 자, 의롭다 하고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 행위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이 절 가사에 보면은 이런 가사가 있죠. 시작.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자, 우리는 세상 것을 부여잡으려고 애를 쓰는데 상 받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은 모든 세상 것을 배설물로 여겨라. 해로 여겨라. 세상 모든 것을 버려라. 그러면은 하나님께 상 받는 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제패했던 알렉산더 대항이 있죠. 알렉산더 대항이 페르시아를 쳐부시기 위해서 전진하고 있었을 때 일입니다. 군인, 군인들은 패전을 결심이라도 한 듯 힘없이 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알렉산더 대항은 바로 그 이유를 재빠르게 알아차리고 국, 알아차렸습니다. 군인들이 여러 전투에서 얻었던 전리품이 있을 것 아니에요. 그것은 모든 군인들이 다 몸에 지녔기 때문에 무거워서 기진맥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은 지금 갖고 있는 전리품들을 전부 다, 다 앞에 모아라. 모아놓고는 불을 살라버렸습니다. 그때 군인들이 막 불평불만합니다. 우리가 얻는 전리품을 이렇게 한순간에 태워버릴 수 있습니까? 라고. 그런데 그 전리품을 태워버리고 페르시아를 향해서 진군을 했을 때 페르시아를 쳐부수고 이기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세상 모든 것들을 다 짊어지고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힘들고 어렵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세상적인 욕심이 우리를 지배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오늘 세상의 모든 자기가 고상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다 해로 여겨버리고 배설물로 여겨버린 것처럼 우리가 세상 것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을 가졌을 때 우리는 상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예수님만 의지합시다. 아멘. 또 상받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냐? 첫 번째는 모든 세상 것들을 다 해로 여겨버려라. 세상 것들을 버려라. 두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해라. 이것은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야 된다. 오늘 본문 십 절로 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우리는 부활의 종교라고 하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부활이 없으면은 우리 믿는 것이 다 헛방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에 동참했을 때 상받는 삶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죽으심이라는 단어는 다나토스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데 죽음, 세상적인 죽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또 부활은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에 동참하는, 참여하는 자들이 부활신앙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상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예수님. 또 로마서 육 장 오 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로 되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부활도 연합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들도 부활신앙으로 무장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상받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백육십일 장 일 절 가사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알죠. 부활절에 많이 불렀죠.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화답하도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밀레라는 화가의 만종이라는 그림이 있죠. 유명하죠. 그래서 액자에도 집에도 많이 있고 또 세상에도 많이 퍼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밀레 만종에 보면은 아주 교회의 종소리를 듣고 저녁내에 부부가 <clears throat> 밭에서 기도하는 내용이라고 우리가 아주 전원적인 풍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내막에는 이러한 <clears throat> 내용이 있습니다.
쇠스랑과 씨감자를 담는 망태기로 알고 있는데 부부의 발밑에 있는 그 망태기 속에는 씨감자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coughs> 굶어서 죽은 그 부부의 아기의 시체가 들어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낭만적인 것이 아니죠. 씨감자를 심어서 다음 봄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그 열매를 거두리라는 믿는 믿음도 있지만은 슬픔 속에서 이 배고픔을 참지 못해서 죽은 아기를 땅에 묻기 위한 것이었다. 육체는 썩지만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나타나신 것처럼 이 아기도, 이 아기도 주께서 부활에 동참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 기도하는 그 모습이 밀레의 만족이다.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만족의 그림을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찾아갖고 띄워주려고 했는데 여기서 도저히 못 띄워갖고 못 띄웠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망태기가 있는데 그 망태기에는 아기가, 죽은 아기가 거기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으리라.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무장하는 것이 하나님께 상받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신앙을 갖고 있다면 겁나는 세상에서 힘들고 지치더라도 넉넉히 이겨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들에게 상받기를 원하느냐? 그러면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해로 여겨라. 세상 것을 버려라. 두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에 참여해라. 즉 부활신앙으로 무장해라. 마지막 세 번째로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라. 그 푯대는 바로 우리가 장착해야 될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 하나님께 상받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가야 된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장착해야 될 천국의 신앙으로 무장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살 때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천국에 들어가는 신앙을 갖는 자들은 이 세상의 어떤 상황에서도 넉넉히 이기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푯대라는 것은 헬라의 단어 보니까 스코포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표적이라는 뜻입니다. 달려간다, 추격한다 라는 얘기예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목적지를 갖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사도 바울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것은 순교를 앞에 두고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서예요. 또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을 보면 오직 예수님만 깊이 생각하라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우리 예수님만 깊이 생각하고 삽시다.
아멘.
예수님 깊이 생각하고 삽시다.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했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구절이 아까도 봤는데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삼십 분도 안 지났는데. <laughs> 영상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laughs> 그 성경 구절입니다. 예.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 아까 영상 마지막 영상 내용이 누구였어요? 유태영 장로님입니다. 교수님인데 건국대학교 부총장까지 했어요. 새마을운동을 주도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전라북도 임실군 강직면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아주 시골 벽두에서 태어났는데 예수님을 어렸을 때 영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아주 깡촌에서 태어났지만은 위대한 인물로 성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유태영 박사가 사는 그 시대, 우리보다 좀 더 먼저 사신 분인데 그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지켰더니 결국은 나라를 흥왕케 하고 세계 각국에서 새마을 운동을 지금 배우려고 애를 쓰고 있잖아요. 그러한 귀한 국가의 정책을 수행하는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산다면은 천국을 향하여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상받는 귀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 학교 선생님이 유치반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그날 공과의 제목이 하늘나라에 가는 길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그 유치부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내가 만일 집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한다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유치부 학생들이 전부 다 아니요 라고 대답했대요. 그러면은 내가 날마다 교회에 가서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한다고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을까요? 하니까 유치부 학생들이 어, 얘들이 하는 얘기가 죽어야 갑니다 라고 대답했대요. 죽어야 천국 가죠. 그러죠? 죽어야 천국 갑니다. 그런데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죽기 전에 예수님을 안 믿으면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대는 종교 다원주의가 판치는 시대입니다. 그렇지만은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님 한 분밖에 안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라는 얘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살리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왜? 그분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았을 때 천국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표대로 삼아서 날마다 달려가는 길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상받는 길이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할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상 받기 위해서 달려가라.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의 모든 고상한 것 모든 것 다 예로 여겨버려라. 즉 세상 것은 욕심 다 버려라. 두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죽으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어디 계시는가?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해라. 세 번째는 천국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신앙을 가져라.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상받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으로 받아서 천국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상받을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욕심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에 참여하는 그러한 신앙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어서 푯대를 천국에 두고 날마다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